안녕하세요. 말본TV 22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생활 속의 일본어 부수기 11번째 시간으로 세꼬시란 말을 한번 부숴보겠습니다. 세꼬시의 본디말은 세고시입니다. 세는 등을 말하고 꼬시는 가운데를 말합니다. 세꼬시란 말을 일본 백과에서 검색해 보면 은어 새끼와 같이 뼈가 연한 작은 물고기를 머리와 내장을 빼고 가운데 뼈와 함께 아주 얇고 둥글게 썰어 얼음물에 씻은 꼬들꼬들한 요리. 또 다른 자료에는 물고기를 써는 방법의 하나로 붕어, 은어 등을 머리, 꼬리, 내장을 빼고 가운데 뼈째로 써는 것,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야후자판에서 세꼬시를 검색해 보면 이런 이미지들이 뜨는데 주로 은어나 붕어와 같은 민물고기입니다. 문화가 달라서인지 일본에서는 이렇게 민물고기도 회로 먹는가 봅니다. 네이버에서 세꼬시를 검색하면 살아있는 생선을 뼈째 잘게 썰어 놓은 회, 이렇게 설명하며 이미지를 검색하면 이런 이미지들이 뜨는데 세꼬시의 으뜸은 역시 도다리 세꼬시입니다. 그 다음이 아나고 붕장을 말하죠. 전어 세꼬시입니다. 칼슘이 풍부하고 부드럽게 씹히는 식감이 좋아 생선회 매니아들이 많이들 찾는 듯 합니다. 세꼬시를 우리말로 순화해야 한다는 의견은 많은데 딱 부러지게 바꿀 말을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뼈째, 뼈째로, 뼈회, 뼈째썰기. 어감이 좋지 않아 세꼬시란 말이 쉽게 사라지지 않을 듯. 하지만 일단 이렇게라도 바꿔야겠습니다. 별점 2점을 주겠습니다. 생선회에 꼭 따라 나오는 서비스가 있죠. 매운탕으로 할까요? 지리로 할까요? 흔히 우리가 횟집에서 듣는 말입니다. 야후 자판에서 지리나베를 검색하면 이런 이미지들이 뜹니다. 지리나베의 지리의 의미는 복어나 도미, 대구 등의 해산물에 몇 가지의 야채를 넣고 과즙 초간장 등에 찍어 먹는 시원한 냄비 요리임. 이 지리라고 하는 것은 끓는 물속에 얇게 썬 생선을 넣으면 지리지리 쪼그라드는 모양에서 지리나베라고 불리워지게 되었다나, 횟집에서 주로 나오는 우럭지리를 검색하면 이런 이미지들이 뜹니다. 그리고 지리라면 복지리를 빼놓을 수 없죠. 네이버에서 지리를 검색하면 생선, 두부, 야채 등을 끓여서 초간장에 찍어 먹는 냄비 요리, 이 지리를 맑은탕, 싱건탕으로 바꾸자고 합니다. 별점 4점 주겠습니다. 오늘은 생활 속의 일본어 부수기 11번째 시간으로 세꼬시란 말을 한번 부숴봤습니다. 감사합니다.